솔로일 이유가 없는데 솔로이신 분, 그거는 이제 의미가 없어요. 여러분들 솔로이니까 솔로인 거예요. 솔로이니까 솔로인 것. 이것은 현실 파악이 빠르게 돼야 되는데, 그러니까 솔로이니까 솔로인 거예요. 그러니까 다른 변명을 붙이면 안 된다. 변명, 변명하지 마라. 변명하지 마라. 그러니까 계속 이런 분들, 이런 걸 말씀하시는 분이 있어요. 아, 나는 솔로가 아닌데. 여러분들 그렇지 않습니다. 솔로는 실존적인 문제예요. 솔로는 실존적인, 솔로는 실존적인 문제다. 뭐다? 아, 난 솔로 일리가 없는데. 아, 너는 솔로일 리가 없어. 너는 솔로, 왜 솔로지 너가? 그럼 조건이 갖춰져서 솔로인 게 아니에요. 갖춰져서 솔로랑 커플이 나오는 게 아니라 여러분 솔로이니까 솔로인 거예요. 다시 말씀드리면 너 예쁘고 뭐 차 뭐 람보르기니 타고 뭐 다 필요 없어요. 솔로면 그냥 솔로인 거예요. 그러니까 변명하지 마라. 조건이 합쳐진다고 해서 하는 게 아니라 뭐다? 커플이 되려면 여러분들 고백을 안 한 거고, 고백을 안 한 이유는 여러분들 용기가 없는 거예요. 뭐 더 이상 말할 것도 없다. 고백할 용기가 없는 것. 팩폭 들어가고요. 자기객관화가 그러니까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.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자기객관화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죠. 여러분 자기객관화 해서 뭐 하려고요? 여러분들 자기객관화 했어요. 아, 내가 아반떼가 없어서 솔로가 안 되는구나. 남들 람보르기니 타서. 그게 아니라니까요. 람보르기니 타는 사람들 중에서 솔로가 한 트럭이니까 그런 거 아니겠어요? 여러분 람보르기니 같은 게 해결해 주겠냐고요. 자기객관화가 뭐냐고요. 해봤자 돈 이런 거 기껏 해봤자 돈, 뭐 직업 그런 걸로 해결되면은 이 세상에 그 세상이 꽃밭으로 물들었겠죠. 저도 제가 솔로 이유가 없는데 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지금 자발적 솔로라 생각하는 여러분들, 자발적 솔로라 생각, 자발적 솔로는 맞아요. 근데 솔로는 솔로라니까요. 절대 솔로일 이유가 없다. 솔로일 이유가 없어서 솔로인 게 아니라 솔로니까 솔로라는 거예요. 제발 좀 실존적 이 철학적 의미를 한번 이해를 해보세요. 그러니까 눈, 눈을 높여라. 그러니까 반대말로 말하자면 눈이 별로 안 높은데 절대 솔로일 이유가 없는데 자발적 솔로라고 하면은 자발적 솔로인 건 맞아요. 여기서 팩트는 하나밖에 없어요. 자발적 솔로라는 거. 그러니까 눈을 높이세요. 그럼 차라리 남자분 키 때문에 아웃. 아, 남자분 키 때문에 아웃 잘했어요. 시, 시킨 게 꽤 돼요. 제가 키가 크다 보니. 아, 이게 뭐 나쁜 게 아니라 그러면 키 큰 사람을 만나란 말이에요. 키 큰 사람을 제발 좀. 제발 좀. 제발 좀 please no more 변명. No more 변명입니다. 변명하지 말고 키 큰 사람을 만나세요. 잘하셨어요. 잘하셨고 키 큰 사람을 더 많이 만나서 키 큰 사람들 중에 마음에 드시는 분을 만나세요. 그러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솔로이신 분들은 끝까지 끝까지 해서 좀 사람들을 많이 만날 필요가 있다.